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3단입니다.
원앙마 대국이네요. 원앙마 대국은 이제 진마 쪽 척 열고 진행하겠습니다. 요게 정수가 되겠죠. 마 진출해주고, 찾길 여는 거는 이게 정수가 아니라고 했죠. 면포까지 놔주고, 원앙마 후수에서는 보통 찾기를 잘 안 엽니다. 귀상 나가면 이제 타켓이 된 자리라서 별로 안 좋다고 얘기 드렸고요. 기마까지 진출해주고, 차가 나왔을 때는 이제 올려서 대응하라 했죠. 이렇게 열면은 이게 좋은 자리 잡기 때문에. 대처를 하신다? 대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상이 그냥 나가가지고 대처를 안 해볼게요. 요번에는. 양도 치겠다. 상이 이제 변으로 안 돼. 이러면은 양도 치고 가겠습니다. 먹자 먹자. 일단 먹고 또 포로 병을 노려주고요. 상이 또 나오셨고, 다시 원위치 하도록 할게요. 원위치하고 차가 일단 세 번째 줄 잡아가지고 상으로 병 치겠다. 한번 노려보고요. 이쪽 세 번째 줄 잡아서 이쪽도 이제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밀고 가는 수도 둘 수 있죠. 차가 뭐 이렇게 빠졌는데 큰 수는 없고 밀고 가볼게요. 또 밀고 공격 가봅시다. 먹었으니까 먹고 안 먹을 수가 없고, 마가 떠서 면포 노리겠다. 뭐 그런 거죠. 지금은 밀면은 마가 먼저 뜨면서 면포 노린 수. 그래도 이게 먹으면 되긴 한데 밀어버리자. 먹고 마가 뜨면 먼저 장구 물으면 되기 때문에 장구 불렀기 때문에 공을 한번 내려서 응수를 한번 할게요. 수비 한번 해주고, 지금 응수 없으면 차가 맞때립니다. 마가 이렇게 뜨겠죠. 차, 포, 양방수. 장구를 한번 불러주고, 면포를 이렇게 달라고 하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장구 물은 수보다 이런 자리도 괜찮죠. 그러면 먼저 취한단 말이죠. 먹었을 때 포가 이렇게 넘어서 지키나요? 이줄 가볼게요. 장구 물은 수보다 마포대를 해줍시다. 먹어라 빨리. 안 먹으면 면포 치니까 지금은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렇죠? 먹었을 때 면포로 달라고 하니까 포가 넘어가겠죠 아마. 이제 졸단계가 중에 이쪽 세 번째 라인 치고 가겠다는 거죠. 먹어버리고 뭐 죽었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고, 마가 뛰어나가면서 내놔. 이제 마가 이렇게 면포 잡으러 뜨는 수도 있고, 먹고 이런 수가 있나요? 상으로 이 병을 지켜준다. 일리가 있습니다. 밀어보자. 죽어보라.
일단 차로 먹고 갈게요. 차로 먹고 가면서 말을 선수로 노리는 게 좋겠다. 말 한번 노려주고. 마가 걸렸을 때 뭔가 응수를 하겠죠. 차로 지키든지 마가 뭐 들어가. 마를 죽인다고? 뭐 이것도 지금 졸로 상을 먼저 먹어도 되겠네. 면포를 노리면서, 그죠? 마는 걸려있고 면포가 또 걸려있고 먼저 먹죠. 이제 포 걸렸으니까 차가 이제 뒤로 빠져야 되겠다, 그죠? 뒤로 빠져주고 지금 마도 또 걸려있습니다. 일단 장군 한번 불러주고 포로 사도 칩시다. 먹으면 차장군의 외통이죠. 입궁수 외통수 마무리 되겠네요. 잘 뒀습니다. 지금은 이 궁 내리면 이제 입궁 외통이니까 기권하신 것 같습니다. 초반에 한번 보고 갈게요. 초반에 이제 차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이제 변으로 쓸면은 차가 이렇게 좋은 자리를 먼저 잡습니다. 내가 이게 들어서야 되는데 상대가 먼저 들어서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대를 하기도 좀 그렇죠. 마가 뒤로 또 후퇴가 되니까 한 수 좀 손실 보는 감이 있으니까. 차가 나왔을 때는 그냥 이 조를 띄워가지고 차를 걸어라. 보통은 나왔는 게 있기 때문에 뒤로는 잘 안 가거든요. 나왔다 뒤로 가는 게 좀 손실 나는 것 같으니까 뒤로는 잘 안 가고 옆으로 아마 돌 겁니다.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 옆으로 갈 건데 옆으로 가셨죠 보통. 올렸을 때 옆으로 대차를 했는데 대차를 하고도 되긴 합니다. 대차를 해버리고 먹었을 때 열면서 양도 노려주고 뭐 이렇게 다시 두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것도 좀 손실인 감이 있죠. 뭐 이렇게 뭐 둘 수도 있는데 양도 맞기 싫으면은 그러면 나중에 세 번째 줄 잡아서 이쪽도 싸움 붙이면서 공격을 가도 됩니다. 뭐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 나중에 공격하라. 이런 수도 둘 수가 있고요. 벽을 열었다 닫았다. 뭐 차가 나왔다 할 일이 없이 대차라고. 이런 수 자체가 좀 수 손실이 있다는 거죠. 대차를 안 바꿔도 없고 뭐 양등 때렸고요. 그리고 이제 원앙마지 원앙만 안 갖춰주면은 항상 세 번째 라 이런 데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밀어서 이제 싸움 붙이는. 스톱 보세요. 이런 식으로 졸병대 싸움 붙이고. 좀 전같이 여기 밀었을 때 마가 이렇게 먼저 뜰 수도 있거든요. 포로 달라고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응수하면 이렇게 치기 때문에 네. 이럴 때는 그냥 먹어보면 됩니다. 먹어보고 마포대를 해주면 되죠. 마포대 해주면서 이 졸이 굉장히 위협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에 당기는 수도 무섭죠. 그리고 차가 이런 자리에 가는 것도 무섭고 근데 무섭습니다. 이렇게 교환해버려야 된다는 거. 아, 포가 걸렸네. 아, 이 졸 죽었네. 뭐 이렇게 두지 마시고 이렇게 두면 이거 먹겠죠. 이건 손실이고 이럴 때는 이 졸이 무섭기 때문에 그냥 병 때려버리고 막아 먹으면은 이제 면포로 먹고 이런 수가 좋습니다. 다음에 이 세 번째라 이런 자리에 가면은 면포가 거진 사망이죠. 공을 내리지도 못합니다. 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렇게 두나요? 이렇게 둬도 이제 면포 잡으러 가면은 포를 이렇게 넘긴다. 뭐 이 정도 진행할 수가 있겠죠. 포를 이렇게 달라고 해도 되고 마로 치면 포로 치면 되니까 뭐 이런 진행을 해도 되고요. 간결하게. 아니면은 또 뭐 조를 당겨가지고 여기 치고 나중에 공격하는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원앙마 대국이고 다시 맞춰 체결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 진출하고 면포 놓고 정형으로 일단 차려보도록 할게요. 면포까지 놔주고 양찾기로 확보해도 됩니다. 상이 나오셨는데 상 나오는 거는 좀 좋지 않다고 얘기를 많이 드렸죠. 후수원항에서 상이 나왔을 때 좀 쉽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때렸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고 차 걸렸으니까 그죠? 먹어주고 다 좌측에 이게 독병이 이게 약하죠. 이쪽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이제 우측 차가 나가서 이제 좌측을 공략하게 되겠죠. 이게 좌측 차가 나가서 이렇게 공격을 하면 이게 합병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 차가 나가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세 번째 라인 여기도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은 다 바로 달려가면 막아놨기 때문에 밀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쪽 잡고 이렇게 때리면 이거 때리죠. 먹으면 뒤에 막아줬기 때문에 때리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귀마가 진출해도 되고 병을 이렇게 당겨서 차로 지켜줘도 되는데 일단 뭐 귀마가 나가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귀마가 나가서 더 보고 뭐 장군을 부르면은 그냥 공을 한번 내려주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잘 모르겠네요. 당장은 뭐 포가 죽질 않죠. 포가 지켜주니까 큰 수는 없고 일단 조를 요렇게 한번 쓸어볼게요. 장군도 못 부르죠. 포가 치는 수가 있나? 일단 요렇게 도 봅시다. 포가 여기 칠 수도 있습니다. 막아 먹으면은 차가 먹겠다. 이런 것도 둘 수 있는데 그렇게는 안 두시고 일단은 포가 넘어가서 말을 치겠다. 이렇게 뒀죠. 살을 올려가지고 포가 맞히면 공으로 먹으면 차가 여기 먹고 외통이죠. 그러니까 살 한번 올려서 대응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해주고 이 마가 뜨면은 이제 이 포가 걸리긴 합니다. 부적의 소라 상으로 사치는 수를 먼저 방비를 했네요. 이 병을 올려가지고 상이 나갈 수를 두어볼게요. 이제 올려주고, 이제 조를 올려주고 상이 중앙으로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먹으면 그때 포로 쳐도 되고 차가 말을 때리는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응수를 안 하고 마가 빠지면서 지금은 차가 포를 치겠다. 그런 수를 뒀는데 아까 왔지. 상이 나가가지고 다리를 하나 더 놔면 되겠죠.
포의 다리를 하나 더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를 밀고 상 나가려고 조를 밀어놨습니다. 이제 포가 먼저 넘어서 차를 이렇게 걸어도 되긴 합니다. 먼저 이렇게 포를 넘겨서 이 차를 먼저 걸어도 되긴 하죠. 급불인데 5급불인데 잘 두십니다. 잘 두십니다. 네. 상이 또 나오시고, 어이구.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이 졸 밀어버리면 마가 갈 데가 없어서 마가 이게 여기 때리고 죽어야 되거든요, 지금 상황이. 근데 이게 밀었을 때 지금 마가 이길 치면요, 포로 치거나 뭐 마로 치면 이 포가 죽기 때문에 일단은 포를 넘겨가지고 먼저 차를 걸겠습니다. 먼저 차를 걸어버리고 차가 뭐 이탈하겠죠. 뭐 죽이진 않을 거고 뭐 이렇게 빠지겠죠 아마. 그때 살포시 밀어봅시다. 그럼 이 사망이 사망. 가라 너희 집에 하려고 했는데 갈 데가 없죠. 그리고 죽었죠. 너희 집에 가라고 하려고 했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사망. 뭐 졸 때리고 죽거나 그 정도. 초반에 방송 처음 시작할 때 급장기 이제 초기화해가지고 올라가는 아이디로 항상 두고 난 뒤에 급장기를 두든가, 그 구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요거를 포로 먹는 게 좀 좋아 보이네요. 포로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어차피 먹으면 말을 먹으면 되니까. 얘는 뭐 병 먹고 죽었기 때문에, 병을 하나 먹었기 때문에 죽어도 뭐 크게 무관합니다. 크게 관계는 없고. 갈 데가 뭐 여기가 가면 이게 열어버리니까 별 수가 없고, 다시 이쪽 넘어와야 되겠네요. 다시 넘어오고 상으로 이제 병을 한번 노려주고요. 그 다음에 뭐 상으로 나중에 그 양병을 칠 수도 있는데, 치고 나면은 이 상으로 이 포를 때리기 때문에 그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이쪽을 눌러 놓겠다 이런 거죠. 포를 이제 이쪽 넘겨볼까요? 밀어버리나? 고민이 되네. 지금 여기를 한테 때려도 되긴 한데요. 에이, 먹고 죽기 싫다. 일단 하나 먹자. 공짜로 하나 먹고 갑시다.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네, 먹을 건 먹고 가죠. 포를 뭐 앞으로 넘긴다 뭐 이런 얘기인가? 안 되면 뭐 사 하나 주죠 뭐. 사 하나 주겠습니다. 사 하나 줘도 그만이니까. 쟤는 왜 저기 왔어? 뭐 들어오겠다 뭐 그런 건가? 그냥 막아봅시다. 오지 마라. 그냥 우리 집에 오지 마라. 한번 해봅시다. 요거는 이제 상위 쪽으로 상위 이렇게 빠져도 되죠. 차를 먼저 선수로 걸면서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차가 어디 가는지, 차가 나오는지 옆으로 가는지 그걸 일단 물어보려고 한 겁니다.
포장요. 포장은 지금 안 하는 게 이 차가 빠지면 나중에 이제 이 자리 잡아서 이 포 노리려고 좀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놓고 지금 올리면은 또 때리는 수도 있어가지고 요렇게 당기겠습니다. 상으로 치지 못하니까 요렇게도 보고, 다음에는 이제 차장 부르면은 궁을 이쪽으로 못 가거든요. 이렇게 올리셨다. 일단은 여기 눌러 놓읍시다. 꾹 눌러 놓고 이제는 포장을 부를 수 있다는 거죠. 포장을 부를 수 있습니다. 포장 부르고 사 때리는 수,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이제 마가 상치면은 먹었을 때 이제 차가 여기 꼬링하기 때문에 마가 상치는 수가 좀 무섭다는 거죠. 때리면은 먹었을 때 차가 여기부터 버리거든요. 포가 여기 있었으니까. 일단 오빠장 뭐 사나 먹고 하자. 없는 사람이 한 푼 보태고 합시다. 이제 공을 내리면은 뭐 살을 내리든가, 이 살을 일단 먹을 수가 있으니까 핵이득. 일단 점수는 이기고 있는데 좀 수비가 좀 안 돼서 그 부분이 조금 불만이 있습니다. 일단 먹어. 뭐 공짜배기를 하나 먹고, 짜배기를 하나 먹고, 다음에는 뭐 기포나 넘어가면서 기포 정도 가는 게 좋겠죠. 기포 가서 차장 한번 때려주고, 그리고 이제 뭐 뒤로 와가지고 말을 노릴 수도 있고요. 포장이니까 이 포가 말을 못 지켜준다는 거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주고, 공을 내리던 건 좋겠죠. 포를 넘겨주고, 포를 안 넘겨주면 차가 이제 뒤로 와서 끼워버리면은 못 껴버리죠. 포는 무조건 넘어와야 됩니다. 일단 기포로 와볼게요. 기포로 와보고, 지금도 이걸 먹으면 먹을 수가 있습니다. 포장에서 이 포 못 뜨거든요. 수비도 좀 확인해야 되는데, 공을 내려서 수비를 한번 하고 싶은데 공 내리면 치나요? 사받는다. 살 하나 줘버릴까? 포가 지금 여기 넘지는 못하거든요. 그죠? 상황이 있어가지고. 일단 살포시 병을 한번 달라고 해보죠. 병을 달라오면 차가 먼저 빠지나? 이런 장군이 좀 무섭거든요. 양사 다 때리고 막 들어오고 이런 수도 좀 있어가지고. 뭐 둘 게 없어서 지금 수비하려고 하는 거죠. 크게 둘 게 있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마가 떠가지고 이 병을 노리면서 더 들어갈까요 싶기도 하고. 공격 가봅시다. 그냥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우측 차가 한 칸 빠져서 이렇게 지금 상황이 돌아오겠다 이렇게요. 그보다 이게 마가 빠져서 병 때리겠다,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10초 남았습니다.
지금 마가 이렇게 나가고 싶거든요. 이렇게 그냥 나가봅시다. 이 병을 때리겠다 이렇게 한번 놓을게요. 지금 이 병을 치고 먹으면 이게 먹었을 때 이 상황에서 여기 입궁수까지 노려지거든요. 네. 이거는 산길이죠. 이거는 망하는 길이고. 핵이득.
마로 상을 치면은 마로 먹을 것 같은데 좀 더 한번 봐볼게요. 어떤 수를 보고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거 때려버리고 먹었을 때 포로 치는 수, 네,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일단 그냥 이거 먹어봅시다.
10초 남았습니다.
먹고 먹으면 포로 병을 치는 수, 요렇게 둘게요. 여기 치면은 이제 포가 마를 때리니까 여기로 먹으면 되겠죠. 여기로 먹어주고. 저는 마가 뭐 이런 자리 뜨는 것도 둘 수 있습니다. 외통수 노리면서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일단은 포를 먼저 넘겨놓고요. 이거 먹지 말고 포부터 먼저 넘겨봅시다. 포를 먼저 넘겨와야지 뭐 다른 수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가 뭐 장군 부르겠다 이건데, 사람 뭐 먼저 차가 이렇게 들어서죠. 차가 장군 부르면은 나중에 상장 부를 수도 좀 있고, 차장에 양사 다 때리겠다 그런 건가? 그게 좀 귀찮은데. 차가 빠진다 장군. 공을 내리면 친다. 상장. 이렇게 한번 더 보죠. 올리면 다 때리고 들어오겠다 그런 거죠. 그냥 한번 내려볼게요. 먹으라고. 주겠습니다. 먹으라 이거죠. 먹으라고 두고, 지금 이제 상장이죠. 상장. 차장부 부르면 살을 내릴 거고, 상장을 먼저 부르면은 공을 돌리나요? 일단 뭐 장군 한번 불러보자. 장군 한번 때려주고 상장 먼저 불러주고요. 공을 돌린지 사로 받는지 봅시다. 이거 먹었으려면 이게 2차로 먹는 게 더 좋죠. 2차로 먹어야지 이 차장에 외통수가 나오는데, 2차로 먹은 거는 보다 2차로 먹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데, 포장 들어가면서 입궁수 뭐 그런 거 한번 노려볼 수가 있고, 잠깐 봅시다. 양수겸장 없나? 양수겸장. 차장을 부르면 궁이 올라온다. 이렇게 두면은, 아이고 오늘 수읽기가 잘 안되네. 지금 마가 뜨면서 장군 부르면 마로 막지는 뭐죠? 이 장군통이니까 사로 받아야 되거든요. 사로 받는다. 일단 장군. 장군 부르면 어차피 공이 돌지 뭐하니까 장군 불러온다. 올려놓는다. 마장. 일단 장군. 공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차포장을 부를게요. 아, 차포장이 아니라 포장을 부르겠습니다. 공이 올라올 수밖에 없고, 마가 뜨면서 포장.
또 장군 불러주고, 공이 돌 수가 없으니까 사로밖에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게 좀 별로겠다. 그냥 장군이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연장을 한번 더 할게요. 지금 포로 여기를 그냥 때릴 수 있거든요. 포로 때리고 이제 넘어 장군이 외통이기 때문에 포로 지금 살을 칠 수가 있습니다. 살을. 여기를 때리면 2차가 먹으니까 그 수는 안 되고. 잠깐 보자. 장군 공이 내려간다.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일단 장군 한번 더 부르자. 마가 이제 빠지면서 장군. 이제 포장이죠. 이제 앞장까지 같이 부르려고. 네, 겸장 외통수 나오겠는데요. 공이 지금 돌지 뭐하니까 마로 받으면 먹고 들어가죠. 마로 받으면 먹고 들어가고, 차장 한 번 더 부르면은 공이 올라온다. 일단 차장 더 한 불러주고 공이 또 올라올 수밖에 없죠. 차포장 통수각이네요. 그죠? 지금은 이제 밑장을 부르는 거죠. 밑장. 밑장 부르면은 공이 돌지 뭐하니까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먹고 들어가면 외통이에요. 그죠? 마로 막나? 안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 겸장, 양수 겸장이 나오나? 하하, 참. 이렇게 또 장군 한번 더 불러주고 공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잘 뒀습니다. 기권 나와버리시네. 근데 공이 내려가면은 이 장군에, 네, 이 장군에 마로 받으면은, 와, 이렇게 장군 부르면 이렇게 막네. 네, 이게 그게 바닥장을 치면 통은 맞는데요. 양수겸장이 안 나오니까 봅시다. 바닥 장군을 부르면은 먹겠죠. 먹고 장군. 이러면은 이 장 부르면은 차포 겸장인데 이런 장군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양수겸장 노리려고 <laughs> 양수겸장 노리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뭐 장군 부를 수도 있죠. 이렇게 장군 부를 수도 있고, 이렇게 먹으면은 뭐 이런 장군도 있습니다. 이런 장군도 외통이죠. 지금 사로 못 먹고 공으로 못 먹고 마로 퍼먹으면 통이라고요. 마로 퍼먹는 통인가요?
뭐 이렇게도 뭐 이런 장군도 외통이긴 하네요. 네. 양수겸장이긴 하네. 아, 이거 차포장이지만 양수겸장이긴 하네. 뭐 이런 수도 노릴 수도 있겠네. 만들어 이게 통이 많아가지고 통은 많은데 양수겸장을 노려보려고 하니까 통은 아까부터 뭐 통이 많았죠. 두께 통이 많지만은 양수겸장을 좀 노려보려니까 뭐 머리가 핑핑 잘 안 돌아가네요. <laughs> 네. 겸장을 만들어 보려니까. 여기서 내려왔을 때 마로 치면서 마로 밖에 먹을 수밖에 없죠. 사로 못 먹으니까. 공격이 돌지 못하고 포장이니까. 마로 먹었을 때 그때 이렇게 먹으면은 포장, 차장, 양수 겸장이긴 하네요. 네. 요렇게 겸장이긴 하네요. 공이 못 도니까. 잘 뒀습니다. 조잡고 공격하는 거 잘 봐두시고, 귀마 대 귀마 대고 일단 귀마 쪽 찾길 열고 진행합니다. 네. 지마 진출하고 면포 놓고. 일단 방송 보시고 이제 보실 때는 또 이제 정형 이렇게 두는 거 보시고 실제 둘 때는 또 변형 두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계시니까 보시고 좀 따라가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은 장구 불러서 이거는 뭐냐, 최구수 포진이죠. 상위 나가서 병내나 최구수 포진 두시네. 변으로 합병한다. 이거는 최구수 포진하고 좀 안 맞죠. 이제 올리셨는데 변으로 합병한다. 귀상 나가서 때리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앙벽을 합병했어야 되는데 포진이 길이 안 맞습니다. 초반에는 최구수 포진 두는 것처럼 뒀다가 다른 수를 두니까 이게 또 맞죠. 이거. 네. 때리면 돼요. 핵이득 먹지를 마저 차가 주니까 마로 먹으면 포로 치고 마가 또 하면 죽었죠. 먹으면 되고 차가 들어서서 포달라 중포로 오면 됩니다. 이런 자리로 올 수 있거든요. 이 차가 병을 먹으면은 이 마가 죽기 때문에 이러면은 중포로 오면 되고, 이거는 중포로 와야 됩니다. 기포로 오면 안 되고. 이제 장구 부르면 포가 이렇게 넘어서 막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내려서, 공 내려서 사놓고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이 마가 나중에 풀리거든요. 네, 공 한번 내려주고, 네, 공을 내려도 되죠. 상이 있으니까 공을 내려도 됩니다. 어차피 이제 포가 넘어서 차를 걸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을 먼저 내려도 됩니다. 포를 먼저 넘겨도 되고 공을 내려도 되고 선택이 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뭐 상 나오시겠다 뭐 그런 것도 있고, 포를 이렇게 먼저 넘겨가지고 차를 한번 먼저 걸어주고 사 받으면은 차가 피해야 되니까 그때 기마가 나가면서 귀마가 풀리게 되겠습니다. 또 차를 이렇게 걸죠. 차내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를 올리면은 이 차가 걸리기 때문에 차가 피할 때 마가 나갈 수 있습니다. 사 올려주고 가라 너 집에 걸어주고 귀마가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여기서 이제 뭐 뭐야 이거는? 이거는 뭐 좀 잘못된 수 아닐까? 이게 포를 달라고 하면 어떻게 둔다는 거죠? 포가 넘어가나요? 그럼 이 포가 이렇게 넘기거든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수가. 병을 여나요? 열면 조로 당기고, 조로 당기고. 이게 뭐 별로 좋은 수 같지 않은데, 포가 같이 덮어서 차를 걸면은 지금은 이게 포로 막고 이런 것보다 마가 있어서 대가 되죠. 먹어보면 되겠습니다. 먹어보죠. 먹으면 포로 치겠죠. 그럼 마로 먹고 포가 하나 이득이네요. 요게 더 낫겠다. 그죠? 요게 훨씬 좋은 수 같네요. 여기도 먹자. 다 먹자. 주는 거 다 먹는다. 여기도 걸려있고요. 다 먹보라. 먹고 좀 귀시다. 열어가지고 뭐 여기 노리겠다 뭐 그런 건데 막 한번 진출해주면 되고, 이게 뭐 열고 나면은 졸도 한번 당겨주면 되죠. 큰 수가 없습니다. 들어오지 마라 일단 무섭다. 요렇게 한번 해주고, 뭐 장구 치겠다 이건데 마로 막아도 되거든요. 포를 일단 넘겨서 둬도 되고요. 넘겨서 둘까? 네, 넘겨둡시다. 긴상 떠도 되고 뭐 둘 게 많습니다. 그냥 마로 막아버리죠. 귀찮다. 사로 받으면 또 마달라고 올 거거든요 아마. 그래 그냥 마로 막았습니다. 마로 막아주고 상으로 병을 한번 때려볼까요? 상으로 병을 치면은 이 먹자. 먹으면 뭐 졸로 먹든 마로 먹든 먹겠죠. 먹고 포로 맞 때려버리고 차로 상 때려버리고 뭐 요런 진행 해버릴게요. 먹으면 차가 먹으면서 포내나 병내나 양방수. 지금은 궁이 올라올 수밖에 없고요. 살포시 조를 한번 더 당겨볼게요. 이제 여기 먹겠다 한번 더 노려주고 그 다음에 차가 병을 치겠습니다. 요렇게. 이러면 그짐 끝났죠. 일단 오버장군. 그리고 이제 기만 나가면서 뜨면 되겠습니다. 뭐 굳었죠. 차포밖에 없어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차가 포를 쳐버려도 지금 이분이 이길 수가 없죠. 졸도 한번 중앙으로 당겨주고 이제는 마가 나가겠습니다. 마가 진출하도록 할게요. 마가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런 식으로 뜰 수도 있겠습니다. 면포 잡으러 가면 그냥 끝나죠.
나가자. 일단 나가자. 마가 또 뛰어나가고 장군에 차 죽죠. 마가 뜨면서 양빵수. 지금 이렇게 뜨면 뒤로 끼운다 이건가요? 뒤로 끼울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 교환을 해도 상대편이 못 이기는 대국이라서 뜨면은 이제 뒤로 끼운다. 아, 뒤로 못 끼우죠. 마가 있어. 그냥 뜨면 되네. 마가 있어서 뒤로 못 끼우네. 차포 양빵. 차가 죽죠. 먹어도 차가 못 움직이거든요. 차가 사망이죠, 사망. 마가 먹어도 되고 뭐 먼저 먹어도 되니까 이 못 움직입니다. 포장해서 사망. 들어가도 사망. 잘 놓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최우수 포진 두시는 줄 알았는데 면포까지 하고 상이 나왔을 때는 최우수 포진 두려면 요렇게 합병을 했어야죠. 이제 변으로 합병하는 수는 영상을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 이거는 무조건 귀상 나가서 때리라고 했습니다. 상대가 귀상 나오더라도 같이 먼저 때려버리면 됩니다. 때리면 이득이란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수를 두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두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시는 분, 이것도 영상으로 얘기해드렸죠. 포가 이렇게 차를 걸 수도 있습니다. 하면 또 긴장하지 마시고 아이고 내 차 죽네 이렇게 들어서지 말고 먹으라고 했습니다. 병을 때려버리고 먹으면은 이 상이 뜨면서 포장문. 네, 이렇게 두라고 했죠. 이제 면포라면은 먹으면서 이 상이 걸리고 이 상이 움직이면 이 귀마까지 죽는 뭐 이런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변으로 합병하는 건 안 좋다. 정형이든 변형이든 네, 초반에 이제 변으로 이렇게 합병하는 수는 안 좋다. 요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귀상이 나오면 때려라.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